부처님께서 어느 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괴로움은 홀로 생기지 않는다. 원인이 있어 일어나고 조건이 끊어지면 사라진다. 이 말씀이 바로 12연기의 핵심입니다. 부처님은 연기의 흐름에서 특히 중요한 몇 가지 지점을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첫째, 무명. 무명이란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는 것이다. 알지 못함에서 모든 고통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가령 화를 내면서도 내가 화를 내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는 것입니다. 따라서 깨달음은 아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둘째, 행. 무명에 이끌려 행이 일어나니 이는 물결이 물결을 부르는 것과 같다. 가령 불안할 때마다 자동으로 부정적인 생각이 따라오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지금의 반복된 감정은 우연이 아니라 행에서 옵니다. 셋째, 식. 식은 과거의 행을 받아 태어나는 씨앗과 같다. 생각과 의식이 팔을 뻗어 새로운 세계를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의식은 우리가 만든 과거의 씨앗입니다. 넷째, 애. 애가 있으므로 집착이 생기고 집착이 있으므로 괴로움이 생긴다. 갈애가 괴로움의 불을 지핍니다. 따라서 집착이 괴로움의 가장 뜨거운 불씨입니다. 다섯째, 유생노사. 애와 집착이 남아있는 한 생과 고는 끝나지 않는다. 불씨가 남아있으면 다시 태어나고 늙고 죽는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명이 사라지면 행이 멈추고 행이 멈추면 식이 멈추며 그 흐름이 끊어져 마침내 괴로움이 소멸한다. 즉, 원인을 확연하게 알아차리면 괴로움은 자연히 사라집니다. 이것이 12연기가 전하는 밝은 진리입니다. 구독과 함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